여러분, 생선회와 잎채소가 소음인 수음체질과 수양체질 음식으로 적당할까요? 이에 대해서는 전문가마다 이야기가 각기 달라서 많이 혼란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정확한 원리와 근거를 들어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아울러 다른 체질의 적합도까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음인 수양체질과 수음체질인데 생선회와 잎채소를 먹으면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둘 다 음적 성질이 강해서, 즉 서늘한 성질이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생선과 잎채소 중에서도 아귀, 상어, 겨자잎, 깻잎, 부추 등은 매운 성질이어서 오히려 양적입니다. 다만 몇 종류를 제외한 대부분의 생선과 잎채소는 음적이고 서늘합니다. 그래서 음체질에 몸이 냉한 경우가 많은 수양체질과 수음체질 음식으로는 채소와 생선회가 부담이 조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생선과 잎채소가 소음인 수체질에게 무조건 해로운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장부에 작용하는 귀경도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비위를 보하는 채소도 있습니다. 바로 양배추와 토마토가 그런 음식입니다. 한열 역시 서늘하지 않고 중간 정도로 평이합니다. 특히 양배추를 살짝 데쳐서 반찬으로 섭취하면 위장병을 치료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생선류와 마찬가지로 잎채소도 일부를 제외하고는 대체로 간을 보하고 폐를 힘들게 하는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 장부만 생각하면 간이 비위 다음으로 약한 수양체질 열소음인은 이롭다고 하겠죠. 그래서 수양체질은 장이 냉하지만 않다면 생선회와 잎채소가 꼭 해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반면 수음체질 한소음인도 몸이 가장 냉한데 간이 두 번째로 강하고 폐는 비위 다음으로 약합니다. 중간 장부가 수양체질과 정반대죠. 그래서 수음체질은 생선회와 잎채소 대부분이 확실하게 해로운 음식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음체질 역시 예외는 있습니다. 브로콜리의 푸른색은 간을 보하기는 하지만 브로콜리 모양은 폐를 닮았습니다. 그럼 간과 폐 모두 좋겠지요. 더구나 양배추와 마찬가지로 브로콜리는 비타민 U가 풍부해서 위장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참고로 간을 보하는 다른 생선류와 달리 게, 멍게, 굴 등은 서늘하면서 신장을 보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이 때문에 이 같은 생선류는 수음체질과 수양체질 음식으로는 다른 생선류보다 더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익혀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요컨대 생선회와 잎채소는 소음인 수음체질과 수양체질에게 대체로 해롭거나 부담스러운 게 많습니다. 하지만 수양체질은 수음체질과 달리 적합도가 중간쯤인 게 많습니다.
드물지만 예외적인 잎채소나 생선류가 있다는 것도 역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흔히 먹는 음식을 방금 언급한 것처럼 체질 적합도를 반드시 따져가면서 먹어야 하는 걸까요? 잎채소를 적당히 섭취하면 배변 활동을 촉진하는 장점도 있지 않습니까? 더구나 생선회와 잎채소는 약성이 강하지 않으니 한두 번 먹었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걱정이 되거나 약간 불편한 느낌이 있다면 익히거나 데쳐서 드셔보십시오. 양념을 조금 매콤하게 쓸 수도 있고요. 만약 생선회를 먹게 된다면 양적인 겨자잎이나 깻잎에 싸서 겨자 소스를 듬뿍 묻혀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럼 부담이 덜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얼큰한 매운탕으로 보완해주면 부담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 체질에만 맞춰서 먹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지혜롭게 응용하신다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상학에서는 소음인이 20%, 팔체질의학에서는 소음인에 해당하는 수양체질과 수음체질을 합쳐서 권도원 선생님은 61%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터무니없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체질 진단 오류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5% 전후밖에 되지 않습니다. 8체질연구소는 두 권의 베스트셀러 체질서적과 유튜브 8체질나라 카페 8체질연구소 블로그를 통해서 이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아마 제 이야기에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이 수음체질과 수양체질 음식에 관한 이야기지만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도 이 체질이라고 무조건 믿고 바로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꼭 정확한 체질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음인에 이어서 이번에는 태음인의 생선회와 잎채소 적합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태음인 목체질은 음적 체질에 간이 가장 강하고 폐는 가장 약합니다. 그렇다면 수음체질 음식 기준에 맞춰서 생선회와 잎채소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대체로 좀 해롭다는 거죠. 그렇다고 무조건 못 먹는 것은 아닙니다. 또 추가로 목음체질 열태음인은 중간 장부가 비위가 강하고 신장이 좀 약하죠. 또 목양체질 한태음인은 중간 장부가 신장이 조금 강하고 또 비위가 조금 약합니다. 이를 적용해서 적합도를 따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태양인과 소양인의 적합도는 어떠할까요? 태양인, 소양인은 양적 체질이고 토양체질 한소양인만 빼고는 간도 약합니다. 그래서 생선회와 잎채소가 체질적으로 잘 맞습니다. 다만 한태양인 금음체질은 양체질임에도 장이 냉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생선회와 잎채소가 체질에 이롭다고 해도 많이 섭취하면 설사가 나거나 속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역시 익혀서 먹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체질을 맞아도 설사가 나면 독이 되는 거니까요. 덧붙여 너무 체질에 집착하지 말고 따뜻한 성질인 약간 매운맛, 고춧가루 같은 거 또는 고추장 같은 거 이런 걸 첨가하는 게 지혜로운 대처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소음인 수음체질과 수양체질 음식으로 생선회와 잎채소의 적합도가 어떠한지 또 덧붙여 다른 체질의 적합도까지 연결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공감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른 시일 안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